네, 반갑습니다. 앞으로 스타트업 완전 기초회계 같이 공부하게 될 최창우 회계사라고 합니다. 이 수업은 회계를 처음 접하시는 직장인들이나 그 학생들을 위해서 난 태어나서 차변과 대변하고 재무제표를 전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런 분들을 위한 소개 강좌입니다. 기획된 강좌니까 이 수업만 들으시고 나는 자격증은 바로 시험 보겠다 그러면 시험 떨어져요. 아셨죠? 회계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을 소개하는 강좌이기 때문에 이 수업을 어느 정도 이해하신다고 하시면 이제 윗단계에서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수강하시면 되겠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수업 그렇게 어렵거나 부담되는 내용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펼쳐놓으시고 칠판을 보시면 돼요. 어려운 얘기 안 나오니까 필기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자, 1번에 회계란이라고 나와 있는데 뭐 회계는 돈의 흐름을 장부에 기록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회계의 정의를 한번 내려볼게요. 그 회계란 것은 저는 흔히 장사에 관한 일기라고 하는데 조금 더 길게 회계란 무엇인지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와서 보시면 회계란이라고 있죠. 그렇죠? 회계. 그래서 우리가 회계라고 부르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제 북이란 말을 쓰기도 하고 뭐 경리란 말을 쓰기도 하거든요. 회사 가시면 경리과 이런 말을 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다 딱 똑같은 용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걸 정의하기 전에 제가 조금 더 원초적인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사회잖아. 그렇죠? 우리나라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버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죠. 돈 버는 방식은 가장 일반적으로 이제 취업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 받으시거나 취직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 그만둬 그러면 장사하시겠죠. 그렇죠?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거나 뭐 가장 좋은 것은 이제 부모님 잘 만나서 금수저, 그렇죠? 아버지한테 뭐 부모님한테 상속 받으시거나 재산을, 그렇죠? 상속 받으시거나 뭐 기타 등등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돈 버는 방식인데 광의로 보시면 이 모든 것들이 회계의 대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처음 하는 거니까 좀 좁혀서 의미를, 회계란 것은 이 돈 버는 여러 가지 방식 중에 뭘 가지고 하는 것이냐 하면 사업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사업을. 이 사업이란 게 즉 장사란 게 회계 업무의 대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아셨죠? 사업한다고 가정하시고 제가 크게 사업을 두 개로 한번 쪼개볼게요. 첫 번째가 소유 형태에 따라서 한번 사업을 구분해보고, 두 번째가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업종에 따라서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업종. 소유 형태라고 그러시면 그냥 쉽게 내 돈 출자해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개인 사업자라고 부르죠. 그렇죠? 개인기업 있고, 개인기업, 자영업자 분들이 있고, 그 다음 이제 규모를 좀 크게 하시려면 여러 사람으로부터 돈을 출자받아 가지고 하시는 법인기업이었죠. 그렇죠? 법인기업. 법인기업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가 우리나라에선 주식회사가 되겠죠. 그렇죠? 주식회사가 있다.
이 정도는 다 아실 테고, 그죠? 중요한 게 업종이 중요하거든요. 업종이란 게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그죠? 뭐 사업자 등록증에 보시면 업태 종목 있잖아요. 업태 도매, 소매, 종목은 도매라면 뭘 파는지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 가지 업종이 있는데 이 처음 단순화하기 위해서 회계에서는 크게 업종을 두 개로 쪼갭니다. 첫 번째가 내가 물건을 사와다 파는 회사가 있겠죠. 사와다 파는 회사, 유통회사가 있죠. 유통업이란 게 있어. 유통업. 소위 도소매업이라고 그러죠. 도소매업이 있고. 물건 사다가 파는 회사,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물건을 만들어 파는 회사가 있죠, 그렇죠? 제조회사가 있죠. 제조업이 있어요. 유통은 뭐 도소매는 가장 대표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편의점 있죠. 길 가다 편의점. 물건 사다 팔잖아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편의점, 뭐 슈퍼가 있고, 마트도 있죠. 마트도 있고, 백화점도 있죠. 그렇죠? 이런 데는 전부 다 물건을 그냥 사와다가 떼는 파는 회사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제조회사는 물건을 직접 만들어 팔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휴대폰 만들어 파는 삼성전자가 있고, 자동차 만들어 파는 현대자동차도 있고, 저기 와서 보시면 현대자동차도 있고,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걸 하나 쓰면 맥주 만들어 파는 하이트 맥주도 있죠. 그렇죠? 하이트 맥주도 있다. 그죠? 이런 데는 다 물건을 사다 파는 게 아니라 물건을 만들어 팔잖아요. 그죠? 그러면 유통회사 쉽게 슈퍼 생각하세요. 슈퍼 아저씨 편의점 어떻게 장사하는지 보시면 물건 사다 파는 거니까 물건 떼오겠죠. 예를 들어서 뭐 하이트 맥주로부터 맥주를 사다가 물건을 구입을 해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겠죠. 그렇죠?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다가 이 손님이 오시면 이제 여기다가 마진을 붙여가지고 물건 팔죠. 물건을 판다. 물건을 판매한다. 이렇게 해서 장사하시는 거잖아. 그죠? 그 다음 제조회사는 살짝 좀 더 들어가죠. 제조회사 뭐 하이트 맥주 생각해봐. 하이트 맥주. 하이트 맥주는 맥주를 만들어 팔잖아요. 그죠? 맥주의 원료가 있겠죠. 그죠? 그럼 일단은 물건을 구입해서 원료를 구입해서 그냥 파는 거 아니죠. 공장에서 만들잖아요. 제조를 해서 짠하고 맥주가 나오시면 역시 마진을 붙여서 이 맥주를 팔겠죠. 뭐 슈퍼에다 납품하겠지. 물건을 판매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장사하시는 거지. 맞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할 게 상품하고 제품이라는 단어 기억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상품하고 제품. 일상생활에서 막 쓰는데 회계는 좀 구분하셔야 돼요. 일단 여기서 이제 회계식 용어라는 얘기예요. 유통업을 회계식으로 표현하면 유통업은 슈퍼한다라고 생각하시고 회계를 배우는 거예요. 이해했죠? 내가 경영자라면, 사장님이라면 1년 동안 얼마를 썼고 얼마를 벌었고 지금 얼마가 남았는지 알아야 되겠죠. 천재입니까? 다 기억하게? 장부에다가 기록을 해야지.